냉장고 불식 검문이 있겠습니다. 짜잔. <laughs> 여러분, 냉장고 잘 정리하고 계시죠? <laughs> 바켄이 있으니까 저는 완전 신세계예요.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정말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지금 다시 오픈했는데 정말 정말 재구매율이 <laughs> 너무 좋아요. 써보신 분들은 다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필요한 재료들을 꺼내보겠습니다. 자, 부추 일단 꺼내볼게요. 우리가 명절 음식을 아무리 간소하게 해도 뭔가 먹고 싶기는 하잖아요. 그래서 가족들이 딱 맛있게 먹으면 좋겠는데 생각이 없다고 갑자기 할 수도 있고, 또 아이들이 갑자기 이거 해주세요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재료가 준비되어 있으면 사실 그렇게 금방 하기가 쉬운데 재료가 없으면 되게 어렵더라고요. 사다 놓으면 야채랑 뭐가 다 물러져가지고 사실 굉장히 어려웠는데, 저는 이 바켄 정말 추천드리는 게 완전 진공이 되잖아요. 오래 놔둬도 괜찮고 금방금방 해줄 수가 있어서 그냥 건강하고 맛있는 집밥을 늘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앞에서 봤을 때 뒤가 보이게끔, 그러면 뒤 거 꺼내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배열하시면 훨씬 좋고, 얘도 이렇게 된 것보다는 이렇게 되면 보이잖아요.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훨씬 좋아요. 제가 여러분 명절에 좀 도움이 될까 해서 <laughs> 다시 한번 설명을 했어요. 장떡을 할 건데요. 사실 이 장떡은 저희 집 대대로 내려오는 레시피 중에 하나예요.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싫어하는 사람 저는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봤고, 저희 사촌들도 이거 먹고 싶어서 우리 집에 올 정도이고, 제가 미국에서 아이들을 다 낳았거든요. 그때 진짜 먹고 싶은 게 <laughs> 이 장떡이었어요. 지금 봐서 알겠지만 재료가 간단하지는 않아요. 근데 사실 요런 거 다 빼고 야채 집에 있는 것만 해도 돼요. 그래도 맛있는데 이왕이면 이렇게 풀 버전으로 제가 보여드리고, 그리고 여기서 없는 거는 그냥 빼시면 조금 맛은 덜할 수 있지만 <laughs> 간단한 버전으로 먹을 수 있잖아요. 제가 다음번에는 아주 간단한 거 보여드리려고는 해요. 그래서 오늘은 뭐가 들어가는지 풀 버전으로 할게요. 일단 야채 필요한 것들을 좀 꺼낼게요. 진공이 완전히 되면요, 한참이 지나도 치 소리가 열 때 나야 돼요. 진공이 확실히 안 된 상태에 두면 열 때 진공이 빠지고 없거든요. 근데 완전히 실이 된 상태에서 놔두면 한참을 지나도 진공이 되는 게 정상이에요. 한번 들어볼까요? 네, 이 소리가 나야 돼요. 딴 것도?
들리죠? <laughs> 이렇게. 이게 정상이에요. <laughs> 이게 되게끔 처음 조금 연습하시면 괜찮은데 처음에 저도 헤맸어요. 근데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상하지 않고 모든 식재료를 쓸 수 있어서 얘보다 좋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자, 우선 필요한 야채들을 좀 꺼내 보겠습니다. 부추는 다 써야 될 것 같아요. 청양고추가 꼭 들어가야 돼요. 아이들이 너무 어리면 어쩔 수 없지만 호호 불면서 <laughs> 먹어요. 진짜 맛있어요. 꼭 청양고추 안 들어가면 얘는 안 돼요. 그리고 버섯도, 얘가 좀 특이한데요. 지방마다 방아잎을 먹는 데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저희 집은 이 방아잎을 꼭 넣거든요. 근데 방아잎이 잘 없죠. <laughs> 근데 쿠팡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샀는데요. 없으시면 깻잎 넣으시면 돼요. 칙! <laughs> 이 방아잎 독특한 향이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넣어주면 진짜 맛있어요. 다 넣을까 봐요. 이게 하도 질문이 많아서 제가 한번 시연해 보여드릴게요. 이게 뚜껑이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닫아야 닫혀요. 이게 닫힌 상태에서 닫으면 안 닫혀요. 왜냐면 공기가 빠져야 되고 이거 자체만으로도 사실 진공이 조금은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처음에는 좀 눌러주시면 안 움직여요. 이게 만약에 움직인다 그러면 잘못된 거고, 아니면 처음에 조금 이렇게 꾹 눌러서 잡아두세요. 언제까지 해야 되나, 이게 멈출 때까지 하시면 돼요. 자, 꺼졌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떼면 소리가 나죠. 이러면 99% 진공이 된 거예요. 이 상태에서는 절대 안 열려요. <laughs> 그쵸? 진짜 안 열려요. 자, 얘는 제가 씻어서 올게요. 자, 우선 방아잎 300g 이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큰 줄기만 떼주시고. 이거 방아잎 진짜 맛있어요. 그냥 깻잎 썰듯이 썰어주시면 돼요. 좀 차이가 많이 나요. 근데 이거 향이 좀 독특해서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제일 가까운 향은 사실 깻잎이에요. 또 부추. 부추는 이게 막 좀 길면 안 돼요. 한 3cm 정도로 좀 짤막짤막한 게 맛있어요. 이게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맛있는 재료가 이렇게 <laughs> 많이 들어가니까 <laughs> 맛있죠?
양파도 모든 부침개에 넣어주면 맛있어요. 근데 얘는 갈아 넣어야 맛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다져서 <laughs> 잘 다져서 넣는 게 일인데 얼마나 힘들어요. <laughs> 손으로 하면. 그래서 제가 오늘 핸드믹스 사용할게요. 점점 팔이 아픈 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조금은 잘라주셔야 잘 되죠. 자, 얘도 넣어주시고 된장 한 스푼, 고추장 반 스푼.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하더라고요. 넣어주시고 이게 골고루 섞여야 되니까 그냥 같이 갈아줄게요. 제가 인생 핸드믹스를 만났지 않겠습니까? 무선이에요.
맨날 손 때문에 진짜 불편했는데 말이죠.
네, 다 됐어요. 이거는 완전히 갈아줘야 되는 거라서 먼저 이렇게 갈고요. 홍합이 들어가면 진짜 맛있어요. 독특하게 홍합의 특유 향이 있잖아요. 조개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새우도 넣어주시고, 완전히 확 갈리는 것보다는 조금 씹히는 게 낫잖아요. 그거는 이제 조절하시면 돼요. 불이 들어오면 이거 뺐다, 완전히 계속 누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시면 약간, 네, 이거 건더기 보이시나요?
버튼을 눌렀다 뗐다 하시며 입자 크기를 조절하세요.
완전히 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절해서 살짝 덩어리 있게끔, 이래야 훨씬 씹히는 고급진 맛이 나죠. 자, 마지막으로 소고기. 이건 뭐 안 넣어도 되는데 이왕이면 맛있게 하려면 넣으면 되죠. 얘는 조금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계란 넣어주시면 맛있죠. <laughs> 진짜 많이 들어가죠. 근데 다 빼셔도 되는데 일단 맛있어요. 무선이니까 너무 편한 거 있죠. 강고기를 그냥 쓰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좀 싼 거, 뭐 앞다리살 이런 거 사가지고 금방 핸드믹스가 있으면 이렇게 금방 갈 수 있으니까 좋아요. 야채도 이거 다 손으로 다져주셔도 되지만 오늘은 간편 버전으로 하고 싶네요. 고추는 사실 적어도 6개 정도 넣어주세요. 근데 확실히 매운 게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요. 얘는 청양고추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아니 뭐 안 될 건 없지만 맛있다고요. 저는 좀 욕심을 내볼게요. 얘도 같이 할까요? 잘라서 넣어주시면 네, 다 됐습니다. 골고루 잘리니까 세상 편하네요. 손도 안 맵고 완전 좋습니다. 동그랑땡 영상 많이 보셨죠? 그 진짜 맛있죠? <laughs> 거기서도 소개한 것 같이 전을 구울 때 마늘하고 생강 기름에 구워주면 전이 향긋하고요. 오래 가요. 이 조그만 한 끗이 큰 차이를 만들어준답니다. 부침가루하고 저는 튀김가루를 함께 섞어서 써요. 많이 안 넣어요. 그리고 물은 안에 들어가는 이런 거에 따라서 물 양이 좀 조절이 되거든요. 묽은 전이 아니고 빡빡한 반죽이에요. 우리 이거 둘째 진짜 좋아하는데 둘째 생각나네요. 너무 기가 막히게 저는 딱 맞춘 것 같은데요. <laughs> 물이 한 200ml 들어갔어요, 저는. 자, 이제 구워 보겠습니다. 자, 기름. 아, 그리고 또 이 네모팬 100만 번 물어보셨잖아요. 제가 소개를 못 해드린 이유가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. 저 진짜 여러 개 써봤거든요. 얘는 셰프윈인데요. 우리나라 유명한 회사죠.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 잘 안 닦여요. 진짜 너무 잘 안 닦여서 이거를 쓰시려면 매번 제가 쓰는 아스토니시 갖고 지우지 않으면 그냥 정말 잘 안 닦여서, 그래서 저는 이거 별로 강추를 못했던 거고요. 근데 6개월 동안 많이 고생을 하시면 조금 나아져요. 이게 너무 안 씻겨서 샀던 거가 피닐로라는 제품인데요. 짜잔, 얘예요. 얘도 제가 많이 썼거든요. 근데 얘는 뭐가 문제냐면은 그냥 보기에는 괜찮은데 평평하지 않아서 기름이 다 가장자리를 흘러서 얘는 아웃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샐러드 바스타가 좋다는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. 얘네들은 거의 10만 원대인데 걔는 60만 원. <laughs> 너무 비싸잖아요. 그래서 이게 팬을 60만 원이 선뜻 안 사지는 거죠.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피드백 너무 드리고 싶고 그래서 당근으로 샀어요. 근데 아직 도착을 안 해가지고 제가 그 써보고 피드백 또 드릴게요. 근데 아직은 좀 사지 마세요. 제가 정말 강추해서 드리고 싶어요. 알았죠? 자, 이거 됐나 볼게요. 여러분, 이렇게 물이 이렇게 이렇게 퍼지잖아요. 이건 안 되는 거예요. 또로로로로 또로로로. 네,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. 그리고요, 여러분이 이렇게 이게 모공이 지금 착 벌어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세제로 씻으면 이 안에 세제가 <laughs> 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몸에 나쁜 세제를 쓰면요, 결국 이 안에 있는 세제가 우리 입으로 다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왕이면 일종 세제, 진짜 안전한 세제를 써야 몸이 나빠지지 않아요. 뭐 조금이라도 먹게 된다면 독한 거 먹고 싶지 않죠. <laughs> 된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게요.
원래 장떡은요, 도톰하게 먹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얘를 조그맣게 이렇게 해가지고 납작하게 구워주시면 저는 그게 너무 맛있어요. 다 녹을 때까지 불을 켜지 않을 거예요. 딱 한 스푼씩. 자, 이제 불을 켰어요. 중약불에 해주셔야 예쁘게 구워져요.
납작하게 구워주세요.
짜잔. 와, 맛있겠다. 짜잔. 짜잔. 냄새 대박이에요. 이거는 정말 하루 그냥 이렇게 건조시켜가지고 먹어도 꼬들꼬들 맛있어요. 정말 너무 맛있어요. 자, 다 된 것 같아요. 이거 뜨거울 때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. 한번 먹어볼까요? <laughs> 너무 궁금해. 이거 먹다 입 다 뛰는 거 아니겠죠? 너무 맛있어요. 저 먹던 거니까 다 먹고 할게요. 이게 만드는 사람 특권 아니겠어요? 진짜 너무 맛있어요. 꼭 해볼게요. 결국 해볼게요.
너무 뿌듯해요.
자, 이것도 먹어봐야죠. 얘는 엑스트라 매운 거. 더 맵게 일 때는 이렇게 고추를 넣어서 표시를 해주시면 헷갈리지 않죠. 이건 진짜 매우면 맛있거든요. 너무 맛있어요. 멈출 수가 없는 맛이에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.
대를 이어 내려오는 내공은 무시할 수 없는 힘이 있어요. 올 추석은 장떡으로 히트 쳐보시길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.